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게임은요, Subway Simulator 라고 하는 지하철 시뮬레이터예요. 그런데 여기는 펭귄, 뭐 펭귄 시뮬레이터? 어? 뭐지? 펭귄이 가득해요. 아니 저 지하철 타고 싶은데요. 지하철이 저기서 안 와요. 왜 안 오는 거지? 알 수가 없구만 이거. 아으. <laughs> 여러분, 도로로 함부로 내려가면은 안 됩니다. 도로로 함부로 내려가면은 큰일 날 수가 있어요. 함부로 지하철이 오는 차도로는 가면 안 되고요. 왜 안 오지? Airport, 공항, 공항으로 왔어요. 난 지하철을 <laughs> 타러 왔는데 왜 공항이지? World Traveler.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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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그렇지, 가방 들고 삐빅 통과입니다. 삐빅. 어이, 누가 버렸어. 누가 버렸어. 누가 여권을 버렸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뭐야, 또 누가 또 버렸어. 왜 버린 거지? 알 수가 없구만. 알 수가 없어. 보안대. 삐빅 삐비비비빅 지나갑니다. 삐빅 삐비비비빅 지나갑니다. 헤헤 삐비비비비. 아니 이 친구는 머리가 3개야. 와, 세상에 피자판 같이 생겼네. 이거 여권인데. 여권이에요. 여권이에요. 저 이상해요. 지하철 타러 왔는데 어느 순간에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어요. 그래, 이참에 해외여행 한번 떠나볼까? 유니콘 포니 알렉스라자? 알렉스라자? 유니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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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비행기다. 와, 이거 햄버거 가게도 있어요. 맥도날드인데? 맥도날드 주세요. <laughs> 어떻게 들어갔어? 야, 니들 어떻게 들어갔어? 녀석들 이거 너희들 어떻게 장사하고 있어? 나도 들어가고 싶다. 비밀번호를 치면 될 것 같은데. 유튜브 아이콘을 누르세요. 그 다음에 코드를 누르면은 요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나도 들어가고 싶어요. 아, 아니다. 나는 그냥 여기서, 나도 여기서 그냥 밥이나 먹자. 먹자. 홀리데이를 가고 있다고? I'm going on Pig City. 저는 피그시티로 가고 있어요. 돼지들의 나라지. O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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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ink. 너도? 너도라고? 와, 우리 같이 피그시티 가는 거야?
와, 뭐야 저거 potato chip. Gimme gimme the pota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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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Pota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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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ato. 나도 potato 주세요. Pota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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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ato. 나도 줘요. 혓바닥 내밀고 있지 말고. 친구야, 나 여권 있어. 여권 있어. 비자 발급 받았어요. 빨리. Potato potato. 녀석 이거 왜 안 줘? 나만 안 줘? 치사 똥구 빵구 같은 녀석들 이거. 장사 얼마나 잘 되는지 앞으로 두 눈 똑바로 뜨고 지켜보겠어. 녀석들 이거. 여기는 뭐지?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요? 너도 게임하는 덴가? 게임하는 덴가? 뭐 하는 데지? 모르겠구만. 모르겠어. 일단은 비행기를 좀 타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비행기 타러 어떻게 가는 거지? 여기로 가는 건가? 자, 간다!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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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ing area. 오, 여기가 이제 비행기 타러 가는 거. 저거 타고 싶은데. 저거 타고 싶어요. 저거. 요거 말고 저거 타고, 이거, 아, 이거 자동, 와, 이거 자동 계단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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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친구야, 역주행이야. 친구야, 역주행이라고. 이 친구 이거 거꾸로 가고 있다니까 말을 해줬는데요. 비행기, 비행기. 오, 위에서 뭐가 떨어지고 있어. 주세요, 주세요, 나 주세요. <laughs> 나도 주세요. <laughs> 이거 문 언제, 뭐야, 어떻게 올라간 거야? 비가, 이거 어떻게 올라간 거야? 열렸다, 열렸다. 야, 열렸을 때 들어가. 아, 대한항공 한글로 써져 있어. 대박, 대박임. 완전 대박임. 와, 한글로 써져 있어요. 완전 대박임. 오, 뭐야, 이건 또 비행기 타고 Ultimate Driving. <laughs> 다른 게임으로 또 보내버렸네. 아, 이럴 수가 이거. 아, 이거 이럴 수가. 지하철. 아, 이럴 수가 이거. 아, 이럴 수가 이거. 시작은 지하철로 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지? 왜 이렇게 된 거지? 왜 이렇게 돼버린 거지? 왜 이렇게 돼버린 건가요? 로그인. 그래서 내 자동차는 어디 있죠? 내 자동차 어딨냐고요? 내 자동차를 주십시오. 자동차를 주십시오. Vehicle. Vehicle 주십시오. E를 누르면은 and spawn. 차를 만들거나 spawn 시킬 수가 있다. 저는 지금 12,000달러가 있거든요.
에이, 가격 봐. 엄마, 엄청 비싸요. 와, 와, 가격이, 와, 공짜, 공짜. 이거 타자. 이거, 이거나 타야지. 공짜 차나 타야지. 빨리 타야 돼. 빨리 타야 돼. 빨리 타야 돼. 못하면 없어져. 되다. 간다. 부왕. 라이트 키가 뭐지? 라이트 키가 뭐지? 라이트 키가 뭘까요? 라이트 키가 있을 텐데. 친구야, 라이트 키가 뭐니? How can <laughs> I turn on light? 라이트 어떻게 켜? 얘들아, 나도 라이트 켜고 싶어. 어두워. 왜 어둡다니까? 녀석들 이거. 야! 얘들아! 키 좀 알려줘봐. 아, 이거 아무거나 다 둘러봐야겠구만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눌렀더니 비상정차등. 비상정차등이었고, 이거는 어? 어? 뭐야? 뭐 눌러야 돼? <laughs> 뭔지 모르겠는데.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자동차도 안 가지는데. 아, 이게 뭐야 이거. 나는 이게 아니라고요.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원래 게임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게임 지하철 시뮬레이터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저기 보면은 저쪽으로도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저쪽으로 애들 어떻게 갔지? Dog 시뮬레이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됐다, 됐다. 지하철 있는 대로 왔어요. 오, 좋았어. 좋았어. 이제 여기서 지하철을 타고 자동 트레인이 아닙니다. 자동이 아니래요. 와, 운전하려면은 로벅스가 있어야 돼. 와, 세상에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아니, 기차가 안 가는데 오토 트레인이 아닌데 스키 리조트로 가는. 와, 이거 완전 어이없네. 어이없거든요. 어이가 없거든요. 멍멍이 시뮬레이터. 멍멍이 시뮬레이터 한번 가볼까? <laughs> 멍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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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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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멍멍이가 되는 건가? 멍멍이 시뮬레이터에 들어가면? 멍멍이 시뮬레이터.
왔어요. 멍멍이. 멍멍이가 되었다.
또, 땅 파, 땅 파. 또. 하트, 하트.
<laughs> 똥 싸, 똥 부지지직. <laughs> 똥 싸, 그래, 똥 싸. 똥 싸. 너 뭐 먹어, 너 뭐 물고 있는 거야? 똥 싸. <laughs> 똥 싸, 똥 싸. 멍멍이 똥 싸는 시뮬레이터예요. 아이, 뭐지 이거. <laughs> 얘네들 땅 파고 있는 거 아니야? 오, 들고 있으니까 땅 파요. 오, 오, 멍멍이야. <laughs> 멍멍이 땅 파. 똥 싸, 똥 싸. 우리들의 똥을 저장해 놓는 곳이야. 똥 싸. 여기다 똥을 싸. 똥을 싸서 <laughs> 저장을 시켜 놓자. 거기서 잘 거라고? 나 여기다 똥 쌀 건데 친구야. 똥 받아라 녀석. 내 똥 받아라. 똥, 똥, 똥이 왜 또 안 나가지? 아, 땅 좀 더 파봐야겠구만. 친구야, 내가 더 넓은 곳에서 잘 수 있도록 도와줄게 친구야. 똥 싸. 친구야, 내가 더 넓은 곳에서 잘 수 있도록 도와줄게 친구야. 자, 너의 침실을 더욱더 크게 만들어줄게. 아이, 호이, 자이, 저이, 자이, 저이. 똥 싸. 그렇지, 똥도 싸고. 자이, 저이, 자이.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깊게 파고 들어가는 것이죠. 그냥 앞으로 파고 들어가는 것이요. 그리고 지구는 둥그니까 계속 파고 들어간다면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친구들과도 만날 수 있게 될 겁니다. 아주 엄청난 것이죠. 크, 친구야, 너 침실 엄청 커졌어. 친구야, 네 침실 엄청 커졌어 이제. 어? <laughs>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 이거. <laughs> 똥 싸. <laughs> 얘는 멍멍이가 아니라 늑대인데요. 이거 표범 아니야, 표범? 굉장히 위험한 녀석인데요. 똥 싸, 똥 싸. 그렇지. 너에게 선물로 똥을 주겠어. 가자. 아, 도망치자. 아, 뭐지, 뭔가 이상해요. 저는 지하철 시뮬레이터를 하러 왔는데 여기서 왜 멍멍이로 땅바닥을 파고 있는지 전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화장실을 만들어서 똥통이 <laughs> 저장시켜 놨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서브웨이 시뮬레이터에서 이은 공항 시뮬레이터에서 이은 도그 시뮬레이터 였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자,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똥 싸요. 아, 안녕.